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제가 지은 무일의 사 대 지혜 생활 가운데 하나로 인사락주입니다. 뜻은 상황을 슬기롭게 참으며 주인으로 즐겨라입니다. 상황을 슬기롭게 참으며 주인으로 즐겨라. 인사락주. 깊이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항상 스님의 법문을 들으며 신심을 충전하고 있는 불자입니다. 요즘은 노는 날이라도 가급적 절에 다니고 있습니다. 지난 일요일 어느 절에 갔더니 젊은 스님 몇 분이 지나가시는데 윗도리 동전과 팔 소매 끝자락에 밤색 띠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왠지 어떤 특정 계급을 표시하는 것 같아서 무척 궁금하였습니다. 선생님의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예, 제 유튜브 불교대학 생활법문을 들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질문하신 내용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현재 대한불교 조계종은 스님들의 공부 단계를 철저히 하기 위해 옷 복장을 여러 가지로 나누어 달리하여 구분하고 있습니다. 절에 처음 들어오면 약 육 개월에서 일 년간 밤색의 행자복을 입습니다. 그 다음 일 차로 계를 받습니다. 그 계를 사미계라고 합니다. 여자들은 사미니계를 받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미스님, 사미니 스님이 되는데 종단에서는 아직 정식 승려로 인정하지 않고 예비승이라고 부릅니다. 이 예비승인 사미스님들은 약 사 년간 강원 중앙승가대학, 동국대학 등 교육기관에서 공부를 하는데 이때 옷에 표시를 합니다. 이를 사미의제라고 합니다. 그 표시가 불자님이 보신 동전과 팔소매 끝부분의 밤색 띠입니다. 이러한 사미의제를 하고 있다가 사 급 성가고시를 통과하고 정식으로 구족계를 받게 되면 동전과 팔소매 끝부분의 밤색 띠를 떼어냅니다. 이때부터 완전한 스님이 됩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이외의 다른 종단들은 옷 복장으로 이렇듯 구분을 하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저는 영가장애가 있습니다. 어디 가서 물어보면 어머니의 유산 영가가 제게 붙었다고 하는데 방법이 없을까요? 손을 떨기도 하고 가끔 귀신 꿈을 꾸기도 합니다. 금강경을 외우는 것이 참 고역이고요. 특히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더욱 힘이 들어 못 외웁니다. 스님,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그리고 어머니의 유산 영가가 왜 저를 괴롭힐까요? 예, 안타까운 일입니다. 유산한 영가는 부모에게 직접 나쁜 영향을 끼치기도 하지만 남아있는 다른 형제 자매에게 빙의하여 애를 먹이기도 합니다. 혹시 여건이 되면 정통사찰의 스님에게 구병시식을 해보길 권해드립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정법으로 기도 수행하는 사찰에 가서 일하면서 생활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만일 이런저런 여건이 다 안 되는 상황이면 집에서 기도를 하시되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절대 외우시면 안 됩니다. 금강경을 외우되 너무 힘들면 우선은 유튜브 불교대학 금강경을 틀어놓고 사경하시길 바랍니다. 차차 힘이 붙으면 독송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칠불열의 멸죄진언과 항마진언을 꾸준히 외우거나 사경하시면 많이 편해집니다. 매월 첫째 주 일요일에 케이부다 빌리지 감포도량에서 이루어지는 행선법회에 한번 다녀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귀신 이야기 구병시식을 찾아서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매일 아침 스님의 독송 소리로 하루를 시작하고 스님의 독송 소리로 하루를 마무리 짓는 불자입니다. 스님의 다이나믹한 염불 독송 소리만 들으면 금방 몰입이 되고 갖고 있던 온갖 걱정들이 다 잊혀집니다. 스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스님, 한 가지 질문이 있어 말씀드립니다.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천당과 우리 불교의 극락의 차이점이 있는지요? 우리 불교에서도 천당이라는 말을 쓰는지요? 무척 궁금합니다. 예, 우리 시청자들께서도 오늘 질문하신 불자님처럼 항상 염불 독송 소리를 듣고 상황이 되면 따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삶의 빛깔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질문에서 천당과 극락의 차이점이 있는지를 물으셨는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천당은 윤회 중에 있는 세상이고 극락은 윤회가 완전히 끊어진 세상입니다.
불교에서는 천당이라는 말 대신에 천상이라는 말을 주로 사용하며 천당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경전들도 가끔 있습니다. 즉 천당이고 천상인데 불교에서는 천당, 천상을 이십팔 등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육 개의 천당, 천상을 여섯 개, 세 개의 천당, 천상을 열여덟 개, 무색계의 천당, 천상을 네 개로 잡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런 내용에 대해 상세히 알고 싶으시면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의 사이버 과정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도 여기서 좀 더 말씀드리면 천당 즉 천상은 육도윤회의 세계입니다. 육도는 천당, 인간, 아수라, 축생, 아귀, 지옥입니다. 이에 반해 극락은 육도의 세계를 완전히 벗어난 유토피아입니다. 다시는 윤회하지 않으며 이 극락세계에 태어나면 곧 성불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들은 예수제를 지낼 때 또는 백중제를 지낼 때 왕생극락 즉 극락세계에 가서 나기를 발원하지 천당, 천상세계에 가서 나기를 발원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천당, 천상의 세계는 좋은 세상이기는 하지만 아직은 윤회도상에 있습니다. 반면에 극락세계는 극히 좋은 세상으로 윤회마저 끊어진 세상입니다. 제가 이미 법문한 천당 가지 말고 극락 가게, 이것이 극락이다, 이런 법문들을 좀 찾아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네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궁금해서 여쭙니다. 어머니의 제삿날이 음력으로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원래는 유월이 윤달인데요. 제사는 평달 음력 유월 이십사일에 지내는 거죠? 예, 당연합니다. 제달에 지내면 됩니다. 한편 다른 경우로 만일 원래 윤 유월에 돌아가셨다면 내년 제사는 본 유월에 지내시면 됩니다. 예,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어떤 사람이 있는데 자기 스스로 촉이 좋다고 자랑을 하고 그 촉으로 사람을 평가까지 합니다. 저래서 좋네 안 좋네 하며 함부로 입을 놀립니다. 사주명리를 배워서 이 사람 저 사람 봐주는데 이건 아니지 싶은데 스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이 사람이 있으면 너무 정신없고 산만해집니다. 예, 정법도량에서는 그런 사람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혹시 거절의 주지스님이나 소임자 스님이 알게 되면 불호령이 떨어질 것입니다. 법당까지 와서 남의 운명을 아는 척 해대고 사주명리를 봐주는 사람은 아주 질이 안 좋은 사람이니 우리 신도님들은 절대로 상대해서는 안 됩니다.
운명학은 그저 점일 뿐이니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부처님은 참선기도 등 수행으로서 운명을 개척해 가라 하셨지 운명에 치여 정신없이 살라는 말씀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혹시 절 안에서 남의 운명을 감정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절의 스님께 반드시 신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이 기도 참선 제대로 하는 불자들을 다 쫓아내게 될 것입니다. 정법제자는 절대로 운명을 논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운명학은 순 엉터리이고 맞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 제가 공부한 경험의 결과이기도 하니 잘 새겨 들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미 여러 차례 법문한 바도 있습니다. 사주팔자 믿지 마라, 사주팔자를 초월해버려라 등 이러한 법문들도 좀 찾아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사주팔자와 관련한 제 법문을 그대로 녹취하여 책으로 엮어둔 것이 있습니다. 새로 만든 앱 케이부다 빌리지에서 구입할 수 있으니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자책은 물론이고 원하면 종이책으로 따로 구입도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생활법문 책 관련 문의는 케이부다 빌리지 앱에서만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단문단답이 모두 끝났습니다. 아직도 많은 질문과 좋은 글들이 남아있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여기서 줄이고 다음 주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감포도량 케이부다 빌리지 K 부처님 마을 해변절에서는 금강경 수행 및 참선법회가 있습니다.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다음 날 새벽 네 시까지입니다. 이때 사경한 것은 모아서 특별히 평화성취 대와불의 몸속에 모셔드립니다. 누구든지 동참할 수 있으며 동참자를 위해 회주스님의 특별 축원이 있습니다. 많은 동참 바랍니다. 끝으로 보공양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나 삼바바 바라훔, 오마나 삼바바 바라훔, 오마나 삼바바 바라훔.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